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컴투스 오늘 리포트가 신한에서 나왔길래 LH에서도 나왔는데 그 자료는 못 찾고 신한 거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다른 정보 보려고 했는데 제가 댓글을 보니까 까비님인가요? 뭐 구독자이신지 모르겠는데 2부도 있을까요? 하고 민원이 올라와서 이거 165회나 보셨더라고요. 많이 안 보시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하다가 끝났는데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넘어가려고 하다가 말씀해 주셔서 이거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되거든요. 이거랑 IR 했던 그 음성 파일까지 친절하게 올라와 있어서 보시면 되는데 그냥 넘어갈까 하려다가 이거 리포트가 <laughs> 여기 신한에 강성오 책임연구원님 성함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게임 쪽에 김동석 연구원님 쓰신 건데 2월 13일 날 나온 자료고 서머너즈워 클로니클 출시에도 비용 증가로 영업 적자 기록, 그 다음에 클로니클 출시에도 제노니아 국내 출시 예정, 신작들로 외형 성장 가능하지만 연간 적자 기록할 전망이라고 해서 중립 의견 했는데 거의 한국에는 뭐 셀이 없으니까 셀 정도로 쓰신 것 같거든요. 엄청 세게 쓰셔서 제가 재밌어서 좀 봤거든요. 이 리포트도 보고 제가 오늘 이거 리포트 보고 열어봤어요. 뭐 MTS나 이제 나와 있는데 저희가 홈페이지 이제 숫자로 좀 보기 좋게 KRX 들어가서 봤는데 공매도가 오늘 6만 5천 주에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6만 주가 많이 나와서 얼마나 됐는지 제가 6개월짜리로 쳐봤거든요. 그랬더니 11월 14일인가? 14일 이때 22만 주 공매도 쳤었는데 이때가 뭐 10몇 프로인가 빠진 날이더라고요. 이거랑 몇 개 없더라고요. 뭐 8만 주, 5만 주 이렇게 20만 주 있었는데 굉장히 세게 공매도를 친 것 같다. 완전히 그 적자 찍으면서 공매도가 쭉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다가 갑자기 이제 또 늘어나는 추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가가 뭐 시가총액이 7,800억 정도 되거든요.
주가가 아직 뭐 8천억, 7, 8천억 하고 있으면 제가 나중에 저희 스터디 발표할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완전히 신한에서는 적자를 본다고 가정을 하고 리포트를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공매도들이 엄청나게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이 지분 있다고 했었고, 이게 메타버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메타버스를 뭐 해체했다, 팀을 해체했다 하면서, 이게 제가 이제 어제 하려다가 못한 거예요. 금요일날 하려다가 못한 건데, 메타버스의 확장성은 인간의 삶에 부가가치를 부여하는 방향성보다는 엔터테인먼트의 목적으로 제한될 가능성이 높아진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했거든요. 엔터테인먼트 쪽이라 SM 지분 갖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거는 카카오 컨콜 중에 나온 건데, 지금 카카오랑 하이브랑 뭐 지분 가지고 있잖아요. 어디가 더 뭐 제시하는지 12만원 제시했는데 하이브가 여기서도 AI 메타버스를 활용한 미래 신사업 공동으로 추진할 것이라고 돼 있잖아요. 카카오에서도. 그래서 뭐 그거를 컴투스도 할 수 있는 거라 충분히 이 뭐 쓸데없는 관련 이제 엔터 쪽에 투자를 하지만 컴투스가 투자하는 게 전혀 본업하고 무관한 사업은 아닌 것 같다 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이쪽 뭐 숫자 나온 거는 넘어가고, 신작 라인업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거 170개국에 이제 추가로 출시될 예정인데 북미랑 한국에 했고, 이게 특성 및 출시 국가의 성과를 고려했을 때 출시국 추가가 큰 폭의 매출 성장으로 이어지긴 어렵다고 판단했다. 와, 이거 그렇게 세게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리포트를 보는데 이렇게 많이 안 쓰거든요, 세게. 원래 이분이 그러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노니아도 2분기에 국내 출시된다. 근데 컴투스 홀딩스가 퍼블리싱 할 예정이다. 뭐 다른 낚시신, 미니게임 천국, 워킹데드 매치 3 등 IP를 이용한 애들이 나온다. 거상 M은 4분기로 출시된다. 이 엑스플라를 이용한 블록체인 게임도 준비 중이며 뭐 이렇게 했는데, 흥행 가능성 높은 블록체인 게임 라인업이 부족하며 컴투버스 오피스 기능이 기존 협업 툴 대비 성능 효율 측면에서 차별점이 있는지 의문이다. 이거 엄청 <laughs> 세게 쓰셨더라고요. 저 읽으면서 재밌었는데 내일 좀 주가가 또 조정이 오면 저는 좀 관심 있게 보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 공매도도 들어오고 주가도 워낙 낮아 있는 것 같아서 제 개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저도 몰라서 검색해봤어요. 이거 컴투스가 이제 컴투버스 한다고는 들었는데 뭐 이더리움 가상 머신 적용을 한다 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이거는 뭐 요즘에 뭐 블록체인이나 뭐 NFT 너무 안 좋아서 이쪽은 뭐 이슈를 못 받고 있는 것 같고, 이제 더벨에서는 또 그렇게 안 보더라고요. 기사를 그냥 뭐 받아서 쓴 걸 수도 있는데, 리포트를 엄청 세게 쓰셔서, 물론 개인 이제 연구원님 의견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여기서 대놓고 연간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2003년에는 매출액 8천억을 찍는데 오히려 적자가 성장한다, 그러니까 매출 외형 성장을 하는데 실속이 없어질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제 생각에는 뭐 인건비 많이 올랐으니까 좀 쳐내고 마케팅비를 안 쓴다고 하면 크게 그렇게까지 나올 적자까지 볼 문제가 있나. 2분기에 제노니아도 나오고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이 행사도 하고, 이전에 서머너즈가 이벤트를 한다고 하면 적자까지 예상했는데, 제가 이제 물론 지켜봐야겠죠. 지켜봐야 되는데 어떻게 나올지는 보시죠. 이게 원래 컨센을 390, 400억 잡았다가 적자로 300억을 잡았으니까 거의 <laughs> 얼마인가요? 400억, 6, 700억을 뒤로 간 건데 매출액은 200억인데 이거 예상을 <laughs> 잘못한 건지 과연 이렇게 300억 적자 300억이 나올지는 지켜보시죠. 지켜보면 이분의 뭐 실력이 나오겠죠. 인건비 기타 부분을 많이 잡아놨네요. 이거 근데 신기한 게 2022년 2월에 커버리지 제외를 했다가 다시 넣어서 굳이 이렇게 20만원씩 올렸던 종목을 굳이 다시 인입해서 깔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좀 주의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리포트 보면 돌려서 까잖아요. 돌려서 까는데 해놓고 이렇게 까길래 신기해서 저도 좀 가보고 있습니다. 또 뭐 항상 2차전지도 그랬고, 저도 이번에 뭐 저희 카톡방에 말씀드렸는데 2차전지나 뭐 급등하는 종목들도 가장 뭐 안 좋을 때, 시장에 관심 없을 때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성과가. 그래서 뭐 지금 보자는 게 아니라 저는 한 6천억 정도를 <laughs> 말씀드리면 안 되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쪽이 더벨에서 나온 거는 약간 회사에서 IR에서 받아서 쓴 거 같긴 한데, 그래도 외형 성장해서 거의 10%, 뭐 두 자릿수까지는 안 나오겠지만 OPM이 적자까지 나오나, 이제 올해를 봤으니까 본인들 적자를 계획을 했으니까 뭔가 조금 더 계획을 해서 조금 더 나은 OPM을 가져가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관심 있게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전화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뭐 IR 통화해보고 되면.